안녕하십니까. 전남농업기술원 류옥진입니다. 백칠십구 호 주간 전남농업정보 인터넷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간 기상 전망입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으나 동반에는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최저기온 영상 사 도, 최고기온 영상 이십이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으나 전반에는 낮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겠습니다. 완연한 봄 기운을 찾았지만 아침과의 일교차가 십 도에서 많게는 십오 도까지 벌어지는 곳도 있습니다. 오늘은 입고 벗을 수 있는 겉옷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후부터는 흐려져서 수요일은 비가 오겠습니다. 다음은 저비용 고효율 농업기술 정보입니다. 전남농업기술원은 전남도 내 업체인 주식회사 레인보우팜 농업회사 법인과 녹차, 홍차를 첨가한 쌀 호두과자 제조기술 및 상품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전남농업기술원 차산업연구소와 여성 청년사업가가 전략적 협력을 통해 녹차와 쌀을 이용한 호두과자를 상품화함으로써 녹차와 쌀 소비 촉진을 위한 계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차산업연구소에서는 그동안 다양한 기능성을 갖고 있는 차를 이용하여 호두과자, 쌀 파스타, 미니 한과, 쌀 중화면 등 상품 개발을 추진해온 결과 이번 협약을 통해 산업화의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전남농업기술원은 여름철 풀사료인 옥수수 및 수수류 파종 시기가 다가오고 있어 적기에 파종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옥수수 파종 적기는 그 지역 벚꽃이 만개할 때부터이며 전남은 사월 상중순 정도이고 파종량은 옥수수 종자의 크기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헥타르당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그램 정도가 알맞고 비료는 헥타르당 질소 이백 킬로그램, 인산과 칼리는 백오십 킬로그램입니다. 퇴비는 토양 비옥도에 따라 이십 톤 정도 하는 것이 좋고 질소 비료는 밑거름과 웃거름으로 오십 퍼센트씩 나누어 주고 인산과 칼리, 퇴비는 전량 밑거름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풋베기용 수수류는 옥수수보다 높은 온도를 요구하며 벚꽃이 활짝 핀 후 약 이 주 뒤가 파종 적기로 남부지방은 사월 중순부터 유월 상순까지입니다. 인산과 칼리는 백이십에서 백오십 킬로그램으로 인산은 전량 밑거름으로 칼리는 밑거름 오십 퍼센트, 일 차 수확 후 웃거름 오십 퍼센트를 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번 주 농업 정책 동향 정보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천십팔 년 농업 현장을 중심으로 농가의 눈높이에 맞는 스마트팜 도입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먼저 스마트팜 시설 보급 사업 신청 농가를 대상으로 추진했던 맞춤형 장비 도입 컨설팅을 희망하는 농가 누구나 받을 수 있도록 대상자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한 올해부터 스마트팜 도입 농가의 편의 제고를 위해 관수 관비, 환경관리시설 등 아이씨티 기반 구축 시설 장비와 센서, 제어 장비, 영상 장비 등 아이씨티 시설 장비를 한 번의 사업 신청으로 동시에 설치할 수 있도록 사업 지침을 개정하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업장 소재 지자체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 사업 신청 및 홍보입니다. 전라남도는 농업 생산자 단체와 농식품 기업체 간 연계를 강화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 농업과 기업 간 연계 지원 사업 대상자를 오는 십삼 일까지 공개 모집합니다. 농업과 기업 간 연계 지원 사업은 계약 재배를 하는 생산자 단체 또는 중소 농식품 기업의 농산물 재배 공급과 유통을 원활하게 하는데 필요한 분야를 돕기 위한 것으로 십 호 이상인 농산물 생산자 단체의 경우 계약 재배 작물 생산을 위한 농가 교육, 농산물 품질 관리, 영농 환경 개선, 시범포 조성 등의 사업에 개소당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중소농식품 기업체의 경우 십 호 이상 농산물 생산자 단체와 계약 재배를 통해 생산된 농산물을 원료로 활용한 신제품 개발, 해당 제품의 시장조사 및 홍보 등의 사업에 최고 이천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각 시군 농산물 유통 업무 담당 부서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백칠십구 호 주간 전남농업정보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